걷는다 많은 정처 없는 이 발길 나그네. 이런 노래만 부르고 있을 것인가? 오늘은 연극학교에 가서 극작과 학생들을 가르치는 날이다.
와, 볼래.
지금 잘했어.
이거 세상에.
좀비 같지 않아?
할로윈 때 쓰게?
맞아, 맞아.
뭐야? 헐, 대박이다.
오. 뒤에 봐봐. 뒤에도 붙일 건데 아직 말르려고 안 했어.
야, 대박이다.
잘했어?
응.
응.
야, 그 뭐지? 미술실에서 나도 한 개만 써도 되냐, 다음 주에?
어, 해도 돼.
아,
근데 나 미술실 안 하고 지윤이랑 같이 해가지고 했어.
아,
지윤이는 지금 다른 거 아니야, 지윤.
야, 대박.
괜찮은?
어, 그거 뭘로 해야 돼?
나는.
물감으로 한 거야?
맞음, 다 물감으로 했어.
진짜 잘했다.
가위하고 커터칼.
뭔가 좀 소름 돋음.
와, 진짜.
응.
그래서 지금 있잖아. 이거 미술실에 갖다 놓고 정리하고 다시 돌아올 거야. 근데 니도 있잖아. 이런 걸로 묻히든 그 니 옷을.
이런 거야, 이거. 저 봐라. 저 화면 속의 주인공이 바로 선생님이잖아. 자, 내가 다시 이야기하지만 뭐 때문에 글을 쓰냐 이 말이다. 글을 쓸 때부터는 뭔가 할 말이 있기 때문에 글을 쓰는데 그 하고 싶은 말이 주제다 이 말씀이야. 그게 테마야. 그 테마를 뭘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글의 값이 달라져. 내가 지금 혼자 동영상 찍고 있거든. 애기야.
셰익스피어 이야기, 셰익스피어가 쓴 이야기 12편을 동화책으로 엮어놨어요. 근데 고전이다 보니까 그냥 바로 글로 읽는 거는 너무 좀 힘들 것 같아서 네, 동화책으로 먼저 읽고 있어요.
재밌겠네.
네.
그런 거를 이제 앞으로 써가지고 작가가 되어서 한 사람들이 야, 아무개 책 재밌더라 하고 읽었으면 얼마나 좋겠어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래 돼야 되겠나, 안 돼야 되겠나?
그렇게 돼야 돼요.
그래 돼야 되겠죠.
네.
잘 써는 그렇게 돼라.
할아버지 시킨 대로만 쓰면 이게 제일 기초니까 차근차근 해 올라가면 충분히 가능해. 희망을 가져.
<laughs> 네.